교육 오신 분들이 하도 그런 걸 이야기를 많이 해서 제가 그 영상을 하나 빠짐없이 다 본 사람이에요. 미안한 얘기지만 한 놈도 제대로 된 놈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부터 생각을 바꿉니다. 실리콘은 너무 좋은 거. 옳지, 막 넘어갔지요?
야, 3번 만에.
세 번이면 충분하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한국에서 지금 실리콘 교육의 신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이 사람. <laughs> 실리콘의 목적이 지금 나왔어요. 선을 넘지 말고 모양 만들어주고, 실리콘을 쓰게 되면 한 5가지 형태 모양이 나온다고 제가 늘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의 이 실리콘이라는 것은 끈적끈적한 이 점성 때문에 양에 너무 집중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이 넘치면 안 된다는 일단은 강박관념을 다 갖고 있다 보니까 안 넘치도록만 지금 이렇게 지금 쏘는 사람들이, 초보자들이. 두 번째 조금 어느 정도 하면 이렇게 평면을 만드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아마추어 좀 된 프로들은 전부 다 숙련자들은 이렇게 활선 곡선을 만들죠. 네 번째는 이제 안으로 이제 조금 많이 파고 들어가는 모습이 나올 것이고, 다섯 번째는 세 번째하고 모양이 유사한데 이 속이 이렇게 비게 되는 거예요. 자, 속이 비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실리콘은 특성이 마르면서 자꾸 수축을 하고 달라붙으려는 성질이 생겨요. 그러면 이게 이쪽으로 자꾸 달라붙고 달라붙고 하면 곧 이런 모양으로 변형이 될 것이고, 거기서 조금 더 속이 비게 되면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사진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다니는 모습들일 텐데, 제일 대표적으로 지금 타일 사이에 작업을 한 모습을 보시면 여기 지금 밑에 이 부분이 결과물로 생각했는데 시간이 얼마 안 지나서 보니까 이렇게 다 갈라 터져 버리면 어떻게 돼요?
빵꾸났네.
다시 사람 불러서 또 해야 되잖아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정말 많이들 보는 모습들인데, 여기에는 실리콘이 지금 정상적인 실리콘인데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한 줄이 살짝 나오죠, 그죠? 삐져 나온 거.
삐져나갔네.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네.
이제부터 어떤 일이 생겨요?
느껴나갔네.
뜯겨 나간 게 아니에요. 정상적인 양이 충진이 됐었는데 양이 조금 넘친 것은 이거는 문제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밑에 지금 이렇게 막 터져버리는 것은 속이 비게 되면 자꾸 끌어당기게 되잖아요. 이렇게 끌어당기게 되니까 자꾸 이게 갈라 터질 수밖에 더 있어요, 이거. 그래서 지금 이 시점부터 생각을 바꿉니다. 실리콘은 넘치지 않게 쏘는 게 아니에요. 부족하지 않게 쏘는 거라고 생각을 바꾸시고, 오늘 그거를 제일 중점적으로 제가 관찰하고 수정을 할 거예요. 이 양의 문제잖아요. 넘치고 안 넘치고는. 그거는 오늘 하루 나오고 하면 충분히 감을 잡는 거예요. 그럼 끝인 거예요. 내가 장담하건대 교육 오신 분들이 하도 그런 걸 이야기를 많이 해서 제가 그 영상을 하나 빠짐없이 다 본 사람이에요. 미안한 얘기지만 한 놈도 제대로 된 놈이 없어요. 목적은 딱 하나예요. 영상 컨텐츠 조회수 올리고자 하는 목적 말고. 자, 그 대표적인 예가 노즐을 그냥 쓰면 될 텐데 굳이 가운데를 이렇게 눌러서 쓰는 친구들, 이게 영상 많이 나오죠. 왜 이럴까요, 이거? 결국 이 덩어리를 보자면 이만큼 양을 줄이겠다는 얘기예요. 요 모양 내주겠다는 얘기예요.
이 GP 노즐이라고 전문가용 노즐이니 어쩌고 저쩌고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노즐이 등장을 하는 거지. 미리 가운데를 눌러줬잖아요, 지금. 그럴싸해 보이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좁은 통로를 통해서 실리콘이 원활하게 잘 나오겠어요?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속이 비는 거를 제가 경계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속이 안 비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힘을 내가 더 줘야 되죠. 왜 굳이 힘 더 줄 일을 미리 하냐고. 자, 이 모양을 이제 내기 위해서 총이라는 연장을 사용하게 될 텐데, 총의 각도를 혹시 몇 도로 알고 있어요?
비스듬하게 45도.
45도, 70도 어쩌고 저쩌고 막 수치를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예민한 실리콘이 45도와 40도 상관을 알겠어요? 실리콘 총의 각도라는 것은 내가 작업을 해야 될 이 선과 내 총이 이루는 이거를 실리콘 총의 각도라고 그러죠. 그럼 이게 45도, 90도 어쩌고 저쩌고 하는 이런 말이 안 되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아니라는 걸 증명을 지금부터 해볼게요. 자, 이 노즐을 싹둑 이렇게 쓸 거예요. 이 정도로. 이 노즐을 제가 그대로 실리콘 장착해서 쏠 텐데, 지금부터는 무조건 하고 이 세 번째 모양이 나오지 않으면 그건 다 헛소리예요. 어떠한 악조건에서든. 이 노즐을 쓸 텐데 이게 지금 저 세 번째 모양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실력으로는 안 됩니다.
아니요. 실력하고 전혀 상관없는 부분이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실리콘 나오는 통로가 여기죠. 그렇다면 지금 이게 장착이 돼서 이게 실리콘 총의 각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나올까요? 1번 덩어리 모양만 안 나올까요?
볼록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90도니 뭐 수직이 내서 이렇게 나가면 두 번째 평면이 안 나올까요? 세 번째로 요 뒤에 라운드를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세 번째 모양이 나오겠죠. 이걸 왜 총의 각도를 몇 도니 몇 도니 설정을 하고 시작을 하냐 이거죠. 여기서 지금 이만큼 각도를 주고 이 각도를 이렇게 짜내면 이건 뭐 보나마나 1번 모양 아니겠어요? 두 번째로 지금 이렇게 해서 90도로 이렇게 진행하면 이 모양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뒤에 라운드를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세 번째 모양 안 나오겠어요? 이렇게? 조금 넓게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너무 간단한 얘기잖아요. 단면적을 넓히면 되잖아요. 얼마나 누르면 될까요? 몇 도 몇 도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내가 하고자 하는.
그냥 실리콘 잘 나올 정도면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뭐 펜치를 쓰든 망치를 쓰든 뭘 쓰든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 대충 실리콘 관통이 잘 되면 단면적이 넓어졌죠. 그밖에 뭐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을 아까 그 두께만큼을 따보면 자연히 이렇게 넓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것도 역시 장착을 해서 써보면 역시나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이렇게 덩어리만 안 나오겠어요? 그 다음 90도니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이렇게 나가면 당연히 이 모양밖에 더 나오겠어요. 곡선, 활선을 쓰면 자연스럽게 지금 이게 세 번째 모양이 안 나오겠어요?
이게 정석입니다. 이게 지금 실리콘 총을 잡는 각도를 설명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이걸 아마추어라고 그러냐? 자, 이거 두 번째 보면은 이 면과 실리콘이 지금 완전히 밀착이 안 돼 있죠. 여기 살짝 뭔가 얇게 지금 밀착이 덜 돼 있죠. 그러면 저기에는 모양도 이쁘지도 않지만 켜켜이 물때라든지 이물질이라든지 금방금방 끼겠죠. 그런데 이 세 번째 모양은 어떻게 해요? 싹 밀어붙이고 있죠. 이게 힘으로 밀었을까요?
그냥 이 실리콘 점성을 이용해서 노즐 뒷모양이 자동적으로 붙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좀 빈틈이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야 이게 이물질 침투도 안 되고 접착 강도도 좋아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게 실리콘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노즐의 각이라는 말이 나오면 이제 사람들이 더 난리가 나죠. 예민한 실리콘이라고 생각하니까. 자, 그래서 노즐의 각을 줘볼 텐데, 노즐의 각도는 이런 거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몇 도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그냥 따보니까 이게 몇 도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노즐이 나온 김에 노즐의 특성을 먼저 아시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방법과 노즐 만드는 방법이 아주 아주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 노즐의 특성은 뭐냐면 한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상품이죠. 그러니까 여기다 아주 원료 비싼 소재를 쓸 이유가 없으니까 이 노즐은 당연히 한 번만 쓰면 버리기 때문에 원료 아끼기 위해서도 아주 싸구려 플라스틱을 썼다는 얘기죠.
없죠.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이 노즐이 쉽게 마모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를 한번 스쳐보시면 저쪽 티 나오게 됐어요. 그죠?
네.
여러분들이 시트지나 도배지나 뭐 타일이나 이렇게 한 번만 슬쩍 지나가면 이렇게 쉽게 닳아버리죠. 뭐 어디든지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거 그렇게 싸구려 소재란 말이에요. 쉽게 마모가 되는. 그러면 이제 노즐을 정성을 막 틀어갖고 모양 아무리 만들어 본들 이 미세한 칼결이 나와 있을까요? 안 나와 있을까요? 그 칼결이 이 물컹물컹한 실리콘 위를 지나가면 결이 안 생길까요? 내가 원하는 모양은 이미 나오기가 어렵죠. 그거 먼저 유념하시고, 만드는 방법에 있어서도 균형이 좀 안 맞거나 뭐 이렇게 해도 칼을 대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작업복을 입고 일을 할 거니까 그냥 원하는 쪽을 이렇게 문질러 주면 아주 안전하게 마모도 시키고 매끈매끈한 연마까지 되지 않겠네요. 자, 이제 이 테두리를 엄지손으로 살짝 세게 하면 거친 걸 못 느껴요. 살살 한 번씩 느껴보세요. 이게 아주 부드럽게 가요. 여기 조그만한 티끌도 내가 느껴야 그게 결을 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아니고 얼마나 예민하게 이게 스쳐봐야 돼요. 그래야 퀄리티라는 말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노즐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노즐의 끝을 부드럽게 연마를 해서 만든 다음에 같이 이렇게 지나갈 때 매끈한 모양을 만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주 매끈 만들어내서 자, 그런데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 노즐을 가지고 이제 써볼 텐데, 조금만 들어주면 자연스럽게 지금 밀착시키면 3번 모양이 나오죠.
요.
그럼 결론 하나 나왔네요. 내가 만든 노즐에 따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결과물이 저거 나오려면. 자, 그런데 왜 지금 90도의 수직이라는 말이 나오느냐면, 우리가 창문 하나만 보더라도 또 건축 구조물만 보더라도 거의 다가 직각을 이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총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첫 번째 케이스는 이 각도로 가야만 이 모양이 나왔죠. 여기서는 여기까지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용 불가죠. 그럼 이게 해결되려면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이게 너무 불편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거 해결하기 위해서 각을 줘보니까 이제는 이 각도가 아니고 이렇게 가면 되긴 됐어요. 이렇게 가니까 여긴 해결되면 또 어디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또 해결이 안 되죠. 근데 한 자리 할 때마다 <laughs> 이게 뭔 짓이냐고, 그죠? 그래서 연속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90도 이 각이면 연속 사용이 가능하겠구나. 자, 이제 그러면 총의 각도는 어디에 따라간다고 했어요?
노즐.
내가 만든 노즐을 따라가서 90도의 총의 각도에 맞는 노즐만 찾아내면 되네, 그죠? 그건 조금 이따 찾기로 하고, 이왕 나온 김에 이렇게 고정된 게 아니고 상황마다 내가 아까 어떤 악조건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 모양이 나와야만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실리콘 목적이 이쁜 모양과 밀착력이니까 노즐 각을 우리가 활용해서 쓸 수 있는 거죠.
이 모양.
특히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세면대가 하나 있거나 아니면 수도꼭지가 있잖아요. 여기 실리콘 다 수직이 되는, 요 안에는 수직이 됩니까? 또 직각이 아니고 이렇게 예각이라면 여기에도 저 모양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그거는 내가 노즐 각을 활용해서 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 활용법은 너무 쉬운데 이 안에 지금 수직이 안 되잖아요. 이런 특이한 상황일 때 내가 노즐에 각을 줘서 이렇게 지금 쏘면 여기 안에도 얼마든지 이 모양이 나오지, 그죠? 이거 반대편은 저쪽에 가서 이렇게 쏘면 되겠죠. 그러면 노즐 각을 활용하는 걸 정확하게 한번 알아봅시다. 이 경사면이 내가 몇 도인지 모르잖아요. 자, 이 경사각도만큼 이쪽 한 면에 붙여보면 여기 붙었지, 그죠? 반반을 배분을 한다고 이렇게 돌려보면 이렇게 해서 양을 내면 저 그림상 몇 번 모양이 나올까요? 다 있는 데가 여기 뭉퉁한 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2번 모양이고, 그 다음에 내가 이 라운드 접지를 시키겠다 하면 그때부터는 3번이죠. 이렇게 해서 반반을 딱 돌려서 쏘면 접지되는 데가 뭉퉁한 데잖아요. 그러면 이게 양이 나면 이제 2번 모양이 밀착이 덜 되는 것이고, 조금만 들어주면 이때부터는 이제 라운드를 쓰게 되니까 얼마든지 밀착시키는 형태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너무 간단한 얘기 아닌가요? 이게 노즐 각의 활용이죠. 그러면 이제 90도에 맞는 노즐을 한번 찾아봅시다. 실리콘 결과물이 두 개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첫 번째 모양은 이게 이상하게 지금 이렇게 됐어요. 두 번째 모양은 손도 발발발 떨리고, 두 그림의 실리콘 결과물인데 둘 다 양이 속이 다 충진이 잘 됐습니다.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1000명 가까운 교육생을 배출해도 답을 알아맞춘 사람은 아무도 없었으니까. 결국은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 실리콘이 이쁘긴 해도 가장자리로 가면 갈수록 실리콘 양이 어떻게 돼 있겠어요? 아주 종이보다 더 얇게, 아주 얇게 지금 돼 있겠죠. 그러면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바위도 풍화가 되는 마당에 이 실리콘이 살짝 자연 수축도 조금 할 건데 사람이 손만 몇 번 스쳐도 그거 다 바스러지고 없지 않을까요? 지금 실리콘 양이 어떻게 돼요? 두툼하죠? 이거는 수명을 생각해보면 어떨 것 같아요?
오래갈 것 같습니다.
당연히 지금 이런 게 아니고 이게 돼야 짱짱하고 수명도 오래가고 모양도 이쁜 실리콘이 되지 않겠나 이거지, 그죠?
조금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뒤로 빠졌는데요.
이 노즐의 뒷모양이
말씀을 하시는 부분은 예를 들어 이게 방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직각, 직각 한 번에 우리가 실리콘을 이쁜 모양으로 쓸 수 있게 하려면 총이 이렇게 직각이 돼야 된다는 거죠.
과정에서 이것은 고장으로 이게 노즐 넓이 안으로 반면에 요거는 완만하죠. 이게 지금 노즐 이겠어요.
그래서 이 총의 각도 90도에 맞는 노즐을 만들어라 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만들어서 동일하게 우리가 여기 한번 눌러보시고 반대편을 한번 엄지를 한번 눌러보세요.
강도 차이가 상당히 나죠. 실리콘 안에 있는 것은 거의 90% 노즐이 다 저래요. 이유는 뭐냐면 재료 아끼려고. 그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새어 나오지만 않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사용상에 조금 뭔가 너무 얇으면 금방 마모되는 게 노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 반대편을 조금 두텁게 해주면 달아도 조금 더 오래 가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노즐의 얇은 쪽, 두터운 쪽을 먼저 확인을 하고 쓰시는 게 좋겠죠. 얇은 쪽이 뒷면으로 가면은 한 번만 지나가도 다 닳아버릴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걸 확인하셨다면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쭉 눌러 이렇게 좁게 쓸 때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원하는 넓이는 올라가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칼의 각도가 노즐 각이 결국은 칼의 각이죠. 그죠? 그래서 그냥 대충 이 정도 넓이를 이렇게 따보는 거예요. 따보고 나니까 뒤에 모양이 요 꼭지만 없으면 이쁘장하지, 그죠? 노즐은 이쁘지만 실리콘 쓰려면 이게 되겠어요? 안으로 막 다 파고 들어가는데. 그래서 내가 설정한 이 넓이에서 각을 조금씩만 줄여보면 조금씩 완만해지고 있죠. 이렇게 하니까 벌써 라운드가 이거 완만해지죠. 그죠? 두 번째 조금 더 넓게 한번 쓰자. 또 각도를 모르고 이만큼 경사를 줘봅니다. 줘보니까 이 뒷모양이 이쁘죠? 꼭 여자 손톱처럼. 그러면 또 이 각도가 아니구나. 여기서 각도를 조금씩 줄여보면 금방 뒤에가 완만해지는 걸 금방 내가 확인할 수 있겠지. 그죠? 내가 두툼한 양이 나올 때까지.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한 번만 딱 확인하고 이제 실습을 할 거예요.
한마디로 포인트는 이 앞부분이 아닌 이 뒷부분이다 라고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교육생이 하도 많이 왔다 갔기 때문에 하는 친구들이 너무 치사하더라고. 가르쳐준다고 알을 데리고 왔으면 하나라도 가르쳐서 살게 해야 되잖아요. 얘를. 중요한 약품 쓸 때는 다른 심부름 시킨대요. 갔다 오면 박스 딱 덮어버린대. 약품 감추는. 그 애가 모르겠어요 결국. 그렇게 치사하게 살아서 뭐 하겠냐고 그거. 그런데 또 재미난 건 알려줘도 이 친구가 그 경지에 오르려면 기술은 한동안 시간이 걸려요.
오늘 공개되는 노하우들 다 공개돼도 되냐고 여쭤봤더니 지금 노발대발 하시면서 기술 같은 거 왜 숨기냐, 모든 걸 다 공개해라 라고 지금 <laughs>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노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종일 실리콘 작업을 하실 텐데, 초보자들이 대부분 보면 이 원칙이 무너지는 이 사람들은 양을 조절하겠다고 말이 안 달라지면 이미 양이 그러니까 아무리 조절한다는 거예요.
저 노즐을 저 실리콘 총 각도 90도에 맞춰서 만들어 놓았는데 총의 각도가 바뀌면 되겠느냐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말하는 90도잖아요. 그죠? 이 90도로 양을 짜내면 당연히 지금 이 모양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이게 90도에서 살짝 경사지게 누웠어요. 그죠? 이렇게 진행을 하면 또 이 모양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또 반대로 마이너스 각으로 뒤로 살짝 젖혀져서 이렇게 가면은 당연히 면적이 이렇게 좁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 여기서 첫 번째 모양과 두 번째 모양과 차이는 금방 눈에 들어오는데, 문제는 이 모양과 이 모양이죠. 총의 각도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자, 그래서 지금 이 노즐을 가지고 여기 90도 여기는 지나가 봐도 표면에 전혀 변화가 없지요. 이 좁은 간격 속에도 지나가면은 지금 이렇게 걷어내는 차이 나는 이 양이 보입니까?
네.
연결 깨끗하게 하고 싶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총의 각도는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하나 더, 왜 굳이 수직이어야만 되는가? 아니라도 되잖아요. 지금 이 모양도 잘못된 모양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경사를 얼마나 줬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반대로 갈 때 또 똑같은 각이 돼야 양이 같을 텐데 이걸 어떻게 구별을 하냐고. 그런데 수직이라고 설정을 해놓으면 내 눈에 조금 넘어가거나 조금 기운 게 바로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직을 하면 항상 일정한 양을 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수직인 거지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실리콘은 잘 쏠라고 할수록 망하는 거예요. 잘 쏠라고 할수록 이상한 변수들이 자기 자신의 항해를 주고 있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그거 하나하나 각 사람마다 고쳐주면 서너 번이면 다 될 거예요. 자, 요거를 끝을 잡으시고 총의 각도를 90도를 유지한 채 저 끝에서 여기까지 올 수 있겠습니다. 이번 하는 거 잘 보세요. 중요한 거 뭔지는 아시네, 그죠? 90도라는 거. 잠깐만요. 근데 왜 이 손하고에 그렇게 힘이 들어가 있어요? 마찰력이 세면 내가 정성스럽게 만든 노즐이 금방 닳아버릴 거예요. 조금 기웠던 거죠, 그죠? 자, 이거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만약에 초등학생 보고 야, 너 여기서 요거 살 때 요렇게 기우지 말고 저까지 갈 수 있겠냐? 그럼 할아버지 5,000원 줄게 하면 에 할아버지 뭐 이렇게 쉬운 걸 시켜요? 이렇게 쉽게 할 텐데. 여러분들은 지금 어땠어요?
신중했죠.
뭔가 생각이 들어가고 잘해보려는 의식 때문에 첫째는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힘이 들어갔고 각도를 유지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속도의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속도의 변화가 생기면 그 속도만큼 양을 정밀하게 여러분들이 맞출 자신이 있습니까? <laughs> 안 되잖아요.
네.
그런데 굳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결과를 미리 생각을 하고 잘해보려는 이 생각들 때문에. 인정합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1단계 넘어가죠. 이제 총을 들고 한번 가보실 텐데, 총만 들고 똑같이 각도 유지한 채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거는 뭐가 잘못됐냐면 반반이 안 맞죠, 그죠? 실리콘 내가 이면 이면 절반을 나누려면 반반이 돼야 될 것이고, 그 말 한마디에 바로 달라졌지. 걸음이 일정하고 속도가 일정해졌죠. 아, 이거는 노즐이 0점부터 안 맞네요. 여기 반반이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죠? 속도가 일정한 게 내가 양 조절하기가 쉽겠죠, 그죠? 뒷걸음을 천천히 내가 한번 이동을 해보세요. 할 수 있죠? 여기서 만약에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한다면 이 모아질 때의 미세한 속도 차이가 이미 나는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가면 그만인 거잖아요, 그죠? 쓸 일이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본 모습 중에 제일 낫네. 걸음이 스텝이 제일 편했어요.
아, 이거는 이 왼손이 이렇게 잡는 이유는 뭘까요? 몰랐으니까 그렇겠죠, 그죠? 네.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서 이 각도 변화를 줍니다. 그래서 왼손은 그냥 편안한 받침대 정도만. 사실은 한 손만 써도 얼마든지 양만 짜내면 되는데, 네. 이러다가 실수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받침대 정도일 뿐인 건데, 이걸 이렇게 잡겠다는 건 내가 이거 힘을 주고 각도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쏘기 시작할 텐데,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말 한마디만 더 유념을 하시는가에 따라서 결과가 확연히 달라질 겁니다. 양을 맞추려고 잘 쏘려고 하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당연히 여러분들이 처음이니까 이게 제대로 된 모양이 나올 리가 없을 것이고, 그런데 굳이 여기서 제 모양을 내보겠다고 하는 이 자체가 지금 여러분들을 가로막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각 사람마다 제가 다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는데, 일정한 속도와 빠르게는 안 돼요. 처음 쏴보면 모자랄 수도 있고 또 왕창 넘칠 수도 있겠죠. 아씨, 이번에 조금 힘이 좀 많았네, 적었네, 이거는 스스로 깨닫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0점이 잡혔으니까 이제 실탄 발사를 하면서 가봅니다. 잘 올라가지 마시고. 자, 이 반반이 지금 조금 무너졌네, 그죠? 볼까요? 네.
야, 이 사람 뭐냐? <laughs>
어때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평소에 실리콘 쏴봤어요? 근데 어떻게 해서 나와요? 실리콘이 이렇게 단순한 건데 여러분들이 임금거리고 노즐각, 총액각의 원리 이런 걸 모른다면 평생 가도 이 모양이 안 나와요. 거듭 말하자면 실리콘의 고수 달인 없는 거예요. 단 한국에서 지금 실리콘 교육의 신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이 사람. 상당히 잘 쐈네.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이게 나와야 여러분들이 긴장.
야, 씨, 그래도 잘 써. <laughs>
지금 여러분들이 보기에 뒤에 마지막은 놔두고 요까지 보면 이 사람 지금 실리콘 솜씨가 어때요?
네네. 훌륭합니다.
전문가입니까? 네. 중요한 거 이걸 아셔야 돼요. 가운데가 뭔가 지금 이게 무슨 모양이냐면 안을 채운다고 보시면 풍선처럼 공기가 안에 좀 있을 거예요. 이걸로 다 빠졌네. 여기가 뒤가 터지니까. 이렇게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런 모양이 나왔을 거예요. 이 측면으로 살짝 넘쳤다는 얘기는 뭡니까? 일단 안은 다 찼다는 보장이죠.
아,
양만 안 넘치게 하겠다고 이렇게 해서 지금 속이 이렇게 비어져 버리면 공기층이 얼마나 지금 만들어지는지 공기 부풀어지는 거 보입니까?
네.
이만한 결과를 낸다면 이거 여러분들이 작업하고 돌아가면 이 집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오.
자, 그래서 출발점에서 내가 뭘 하던가요? 만약에 넘치지 않아야 된다는 전제를 깔고 실리콘을 쏘는 사람은 이 속이 얼마나 비었는지 양을 측정할 수 있어요? 평생 가도 부실공사밖에 못해요. 그런데 이렇게 넘친 사람은 어떻게 돼요? 자꾸 해보다 보니까 저 양이 내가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감각이 예민하게 저만큼 줄어지겠죠. 생각보다 총도 없다는 사람이 너무 잘 쏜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자, 이제 세 번째 도전.
그런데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될 것은 진행 자세가 좋은 거예요. 속도와 됐어요.
결과는 잘 안 나와야 되는데 너무 잘했네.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증명이에요. 아니 안 비었습니다 하는 증거예요 이거.
이렇게 넘쳤다라는 거는 속안이 꽉 찼다라는 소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왜 여기에서 벌벌 떨고 있... 첫 타자부터 너무 잘해하고 너무 내가 기분이 좋네.
이야.
자, 왼손 조금만 편합시다. 자, 이분이 지금 각이 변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총이 누워요. 이러면 양 조절 아무리 지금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양 조절하는 능력은 좀 있는 것 같은데 각이 변해버리면 안 돼요. 각이 일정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한 번만 더. 스톱. 이분의 불편함을 내가 지금부터 해결할 텐데, 지금 이 진행하는 속도가 실리콘에 끌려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작업자인데 이 실리콘에 끌려가는, 나오는 양이 벌써 마음이 뺏기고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는 각이 일정하고 일정한 속도로 지금 이렇게도 비고 지금 나는 이걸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저런 모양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옳지. 이제 자세가 좀 편해졌죠. 진행 자세가. 이제 내가 주인이고 실리콘이 주인이 아닌 거예요. 야, 이게 조금 아쉽다, 그죠? 그렇게 힘이 많이 필요한 거 아니라는 거 몰랐기 때문에 양이 확 나왔어요. 네. 자, 다시 한번 더. 처음에 저것만 이제 의식을 하면 되겠다, 그죠? 커피 한 잔만 줄래요. 말을 계속 하는데 지금 많이 나아졌다, 그죠? 괜찮아. 너무 좋은 것이 그냥 진행 자세가 너무 편해졌잖아요.
와.
그러면 되는 거지. 그러면 세 번만 하면 끝나네 뭐. 자, 다음 출발 전에 잠깐만 봅시다. 힘을 주지 마세요. 그냥 편안하게 그대로만 갑니다. 쭉 가세요 그냥. 똑같은 결과가 더 나오고 있어요. 누가 써도. 두 번째로 교정할 거. 앞서 한 분은 속도에 본인이 끌려갔지만 이분은 지금 어떤 부분이냐면 자세가 이렇게 되죠. 내가 이쪽으로 자꾸 힘이 들어가서 누르게 돼요. 자, 그러면은 어떤 일이 생길까? 진행을 할 때 일단 마모가 빠르겠죠. 두 번째는 어떤 일이 생길까? 가까이서 보세요. 힘이 주어지면은 이 앞부분이 어떻게 변해져? 이렇게 오므러들고 이렇게 오므러들겠죠.
풍족해집니다.
이런 결과를 낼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 다들 세 번도 안 돼서 다 전문가 모습이 나오잖아요.
이야.
이게 무슨 고난이도의 감각이 필요합니까 이거? 이 정도면 충분하지 뭐.
모양이 아주 이쁩니다.
최고지 뭐 이거.
이렇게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속 안에 공기도 안 찼고 아주 예쁘게 잘 나왔어요.
스킬에 조금 이분은 몸이 각도 무너지면 안 되고 지금 진행이 좋잖아요. 나 안 봐도 알아. 뒷걸음이 좋잖아요. 이렇게 해야 본인이 감을 또 잡는 거죠. 아씨, 여기서부터 내가 모자랐다, 그죠? 네. 왜 그랬을까? 그런다는 거예요.
잘 쏘고 나가는데 이때부터 손으로 스프링을 누르는 힘이 조금씩 약해진 겁니다.
그래서 총이라는 걸 조금만 그러면 본인만. 이분이 전부 다 이렇게 해서 요까지 작용을 하면 어떻게 돼요? 요까지는 스프링이 일정하게 밉니다. 그죠? 딱 요 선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부터는 이미 스프링은 이만큼 오므러들어 있죠. 그러면 똑같은 힘을 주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덜 밀게 되겠죠. 요거 하나와 그 다음에 이만큼 진행한 상태에서는 이제 스프링은 나도 모르게 복원하려는 성질이 살짝 생기는데 나는 그걸 알면서도 더 주면 큰일 날 것 같은 거예요. 지금 더 주면 넘칠 것 같아서. 네네.
그게 아니고. 그래서 익숙한 사람들도 높은데 한 손으로 쏠 때는 이렇게 잡고 쏘지만, 쏘다 보면은 자동적으로 이게 지금 지렛대 원리로 밑으로 힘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게 다시 반동으로 튕겨 나가려는 이 힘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것만 이겨보면 돼요. 아이고 좋다. 아, 나이스. 지금 내가 뭘 보고 좋다냐면 진행하는 뒷걸음이 너무 편해진 거예요.
아, 네.
여기다가 이제 양만 내가 몇 번 오늘 하루 종일 나하고 같이 쏘면서 조절하면 되는 것이지. 자, 이제 본인이 스스로 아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스프링이 반동이 일어나는 자리다. 왜냐면 되지. 저기서도 살짝만 힘 더 주면 돼요. 그죠? 그 감각을 느끼면 끝나는 결과들이 너무 좋으니까. 어떤 사람 모자라는 케이스 나오고 넘치는 케이스 나오고 본인이 다 고칠 텐데.
실리콘 쏴본 적 있나요?
처음 쏴봤습니다.
어떤가요?
재밌습니다.
그 교정하는 그것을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면 되고. 자, 이분은 전직이 뭡니까 혹시?
인테리어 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교육하기가 제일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이런 분들은 많이 다뤄서 몸의 습관이 너무 이제 그걸 다 고쳐야 되는 과정이 필요해요. 나한테 즐겁게 체력 소모 안 나게 하는 습관을 들이 오래 쓰는 겁니다. 여기 지금 실리콘 작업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것 같아요. 뭐 여기 물 제일 많은 데서부터 해볼게요. 그렇죠. 밀어낼 수가 있죠. 물이 있는데 실리콘 하는 사람 없을 때, 그죠?
네.
그런데 여러분들은 거기다가 현장에 일을 하고 난 뒤잖아요. 그게 먼지 100% 완벽하게 제거됐을까요? 아니죠. 속도가 편안한 속도 같은 그 먼지나 이물질 같은 작은 알갱이들이 실리콘에 묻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속도는 절대 바람직한 게 아니에요. 이 말 한마디면 이건 고쳐질 거예요. 근데 지금 잘하잖아요. 편해 보이죠, 이제? 아까는 일에 끌려간 사람이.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로 결정적으로 해서는 안 될 동작이 나왔네. 이게 이제 오래 일을 현장에 다룬 사람들이 너무 많이 배어있는 습관이에요. 마지막에 이게 지금, 이게 왜 이렇게 했어요?
제가 본능적으로 그렇게
만약에 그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뺐을 때 이 노즐이 얼마나 닳고 망가지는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처음 느꼈습니다, 오늘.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동작인데 다들 이렇게 하고 자빠졌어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연결법까지를 배우시겠지만 그 연결까지도 이게 연결이 아닌 건데 이 동작을 하고 있으면 노즐이 얼마나 닳겠어요. 저는 바로 동네 돌아가면 와 하고 부러움을 살 거예요. 지금 얼마나 편해요. 아주 잘했어요. 요걸 바탕으로 이제부터 나하고 계속 실리콘 쏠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갑시다. 나하고 짜면 되지 뭐. 괜찮아. 쭉 짜면서 가요. 내 말대로 두 번만 딱 하면 돼요. 두 배만 빠른 속도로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배 빠른 속도로 갑니다. 꼭 짜요 더. 거기서부터 반동이 일어나요. 자, 됐어요. 부분적으로 여기서 잠깐 멈칫했고, 멈칫한 자리에 속도가 느려졌는데 내가 힘을 안 풀고 있어요. 그러한 속도 변화가 생기면 나만 불편한 거예요. 속도 변화 주지 말고 다시 한번 더. 쭉 일정한 속도로 가면서 힘 풀리지 말고 힘 풀리지 말고 쭉 가요 그냥. 참 잘했는데 여기서부터 다 아쉽다, 그죠? 그럼 이건 한번 배우면 되잖아요. 이게 뭐가 문제. 자, 갑시다 또.
서지 말고 일정한 속도로 가야 돼요. 속도 변화하세요. 그거 더 짜면 돼요. 거기서 더 짜면 돼요. 그렇게 감각을 익히면 되는데, 자, 이분은 여성분의 경우나 이럴 경우에는 악력이라는 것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훨씬 낫네, 아까보다는.
그래서 여기 방아쇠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여기를 다루기 시작하면 여기까지 와서부터는 내가 힘이 조금 훨씬 많이 들게 되는데, 지렛대 원리로 요 끝을 다루면은 아주 양을 미세 조절할 수 있고 힘이 훨씬 덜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오목한 데 밑을 잡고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속도의 변화를 가급적이면 내가 안 주겠다 라는 생각으로. 어우, 여기서 봐도 진행 자세가 결과는 나는 안 봐요. 지금 진행이 이제 부담이 없어졌어요. 이제 자신감이 좀 생기잖아요. 아, 하면 하겠다 나도.